구글 크롬캐스트 사 세대 TV 포케이 티비 스트리밍은 최신 스트리밍 경험을 제공합니다. 포케이 해상도로 생생한 화질을 자랑하며 에이치디알 지원으로 더 깊고 풍부한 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앱과 콘텐츠를 손쉽게 연결할 수 있어 넷플릭스, 유튜브 등 인기 플랫폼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리모컨처럼 활용할 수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. 집에서 극장 같은 경험을 원하신다면 강력 추천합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